부끄러우십니까?
반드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꼬맹이들한테 테란 발명품 하나를 소개해주지. 엠케이 십이 천공탄환이다.
밖에 하지 마라. 바보는 약도 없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사나이라면 혼자만 재미 볼 셈이야, 지미. 나도 분쇄 수류탄 좀 써보자고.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대기 중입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무슨 일인가?
시간 낭비하지 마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반드시 한다.
적이 너무 많아서 동작 감지기에 다 잡히지도 않을 정도야. 스완, 전진하기 전에 포탑을 설치하는 게 어떨까요?
그 말만 기다리고 있었다고, 젊어. 내 비장의 무기 불꽃 패티 뒤에서 구경이나 하시오.
바보는 약도 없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신호 수신 중.
레이더, 내 말 들리나?
들립니다, 장군님. 말씀하시죠.
내 부하 몇 명이 근처에서 고립된 상태네. 부하들을 구해주면 자네 부대에 합류할 걸세.
바보는 약도 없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레이더? 야, 이런 거물이 와줄 줄이야.
어, 예, 이거 쑥스럽게.
이봐, 장비를 손보는 거라면 자신 있는데 말이야. 동굴 탐험은 내 적성하고는 안 맞는 것 같아.
저야 아저씨를 잘 아니까 그렇다고 해도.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반드시 한다. 바보는 시간 낭비하지 마라. 한다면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겨우 이거냐? 알았다.
바로 이거라고. 스완, 섬광탄으로 단층 부분을 표시했어요. 저 근처에 폭탄을 설치하세요.
맡겨두라고, 촌놈.
줘야지.
폭발 준비가 될 때까지 지켜야 돼. 빈틈없이 막으라고 제군들.
저런 좁은 길목은 불꽃 배티가 활약하기에 딱이지. 어디에 설치해줄까, 잘난 친구?
그래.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접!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좋습니다. 걱정 붙들어 매십시오. 알아들었습니다.
무슨 일인가? 작별인사나 하시 못나니.
듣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걱정 붙들어 매십시오. 접수.
어디 떠나볼까? 이제 곧 폭발한다. 모두 여길 벗어나!
좋았어. 하나 끝났군. 세 군데를 모두 폭파시키면 물속으로 용암이 잔뜩 흘러들어갈 거야.
열받게 하지 마라.
어, 이런. 여긴 포로 잡아두는 데인가 봐요.
그리고 포로를 감염시키는 곳이기도 하고. 다른 방법이 없다. 편히 보내주자.
조심해, 감염충이다.
쏴버려. 제길 정말 못생겼군. 다 꺼져버려. 진짜 못생긴 놈들 투성이네. 너무 늦었어.
유리한 자리를 잡고 공격하지 않으면 우린 모두 저그밥이 될 거야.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바보는 약도 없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한다면 한다. 반드시 한다.
조심해. 맹독충이야. 가까이 오지 못하게.
알았다고.
신호 수신 중.
오지랖 넓기는.
레이나, 레이나. 가까운 곳에서 다른 부대의 생존자를 찾아냈네. 찾아서 구출하도록.
아니 뭐야. 방금 구출하도록이라고 했나?
그럼 병사들 찾아서 카드놀이라도 하랄 줄 알았어? 매복이다. 뒤쪽이야. 보여줘야지.
뭘 도와드릴까요?
바보는 약도 없지.
덕분에 살았습니다. 저 앞 동굴엔 벌레들이 가득하니 조심하는 게 좋을 겁니다.
아, 벌레요? <laughs> 네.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한다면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이제 겨우 시작일 뿐이야. 둘씩 짝지어 이동한다. 놈들을 밀어내야 돼. 가! 가라고! 계속 이동하지 않으면 우리가 죽어!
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사나이라면 행...
뭔 일 있으십니까?
한다면 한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저그가 개떼처럼 몰려온다.
바보는 약도 없지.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아, 저그는 정말 놀라워요. 생물학적으로 좀 더 알면 좋을 텐데.
그건 내가 잘 알지. 총알을 박아 넣으면 죽어.
아, 저 글쎄요. 그건 생물학이랑은.
둘 다 입 다물어. 방법은 아까와 동일하다. 방어선을 구축하고 폭발 준비가 끝날 때까지 아무도 접근하지 못하게 해. 무슨 일인가?
뭔 일 있으십니까? 홀쭉이 나가신다. 걱정 붙들어 매십시오. 뭔 일 있으십니까? 뭘 도와드릴까요? 이동. 좋습니다. 적. 알아들었습니다. 하고 말.
자세히 말해보라.
이런 지진이다.
지진이 아니야. 울트라리스크라고.
무슨 일입니까?
바보는 약도 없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야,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여긴 못 지켰는데요.
어서 여길 벗어나자.
자, 폭탄 한 방만 더 터뜨리면 땅굴벌레 통구이를 먹을 수 있겠군. 긴장 풀지 마라, 제군들.
알았다고. 오, 우릴 따라붙은 놈이라도 있나?
아니, 뭔가 신호가 잡히는데. 움직이질. 알이나 유충인가?
한다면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바보는 약도 없지. 알았다고.
알이 이렇게 한꺼번에 부화하다니. 우리를 기다렸다는 듯이 말이야.
아, 다른 저그 생명체가 알을 조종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바보는 약도 없지. 예, 누군진 몰라도 이 알까는 자식 내 손에 잡히면 가만두지 않겠어.
신호 수신 중.
오지랖 넓기.
레이너, 앞쪽에 다른 분대가 있네. 상황이 안 좋은 것 같아. 각별히 주의하게.
여기입니다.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죽는 줄 알았어요.
아직 안심하긴 일러.
한다. 한다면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폭탄을 설치하세요. 여기 왠지 느낌이 이상한데.
준비됐네, 촌놈. 이게 터질 때 우린 멀리 떨어져 있어야 한다.
이게 무슨 소리야?
제길, 저게 알을 까고 있어.
처치! 저놈 여기 있으면 우리가 대피할 수 없어.
필요 숫자를 정할까요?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한다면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저놈이 알 쪽으로 간다. 알을 까지 못하게 해치워야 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바보는 약도 없지. 반드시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한다면 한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
생명 반응이 없네요? 여왕이 죽었어요.
여길 벗어나지 않으면 우리도 죽겠는걸.
폭발이 초읽기에 들어갔네. 당장 여길 벗어나야 해. 이리로. 베티가 저그를 붙잡아둘 걸세.
이런 제게 용암이 흘러들어오고 있잖아.
그게 계획이었다고, 타이커스. 이제 죽어라 뛰어, 이 멍청아!
시간 낭비하지 마라.
모두 여기서 나간다. 다들 힘내! 뛰어!
오지랖 넓기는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공허에 불 붙었습니다.
바보는 약도 없지. 반드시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한다면 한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바보는 약도 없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반드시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바보는 약도 없지.
불 붙었습니다.
한다면 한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예, <laughs> 역시 싸움은 이렇게 치고받아야 제맛이지.
저 굴 무너지는 것 좀 봐. 속이 다 후련하네.
우와, 진짜 많이 해치웠죠? 자식들, 이젠 우리를 좀 무서워하겠죠? 아, 아 우리가 아니고 <laughs> 여러분.
좋아. 우리가 없는 동안 대원들이 잘하고 있는지 보러 가자.